뭐래?
무알콜 아니야? 아니.
아, 무알콜은 치고 아, 뭐지?
어.
이것도 맛있어.
아니.
먹어봐.
알코올이 있어야 술 아닌가? 망망망! 망망망! 망망망망! 덤벼. 덤벼. 덤벼!
주무세요. 술 마셨으면.
내가 지금 무슨 술 마실게?
뭔 술?
이강주.
조선시대 3대 명주의 하나로. 와.
3대 명주 중 하나임. 어떤데?
25도?
25도임 어떤데?
아, 전화 받지 말걸. <laughs>
브로메!
어?
거절하겠어.
뭐를?
당신의 마음은 거절하겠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암튼 거절하겠어.
<laughs> 난 널 모르겠다 도대체. <laughs> 도대체 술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난 모르겠어.
나 이거 한 잔 남았어. 이 한 잔 마시면 나 포기하는 거다.
<laughs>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맨날 자꾸 비참하게 만들어.
무슨 소리게?
얼음 소리.
땡!
뭔데?
브론맥 돌려지는 소리.
<laughs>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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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왜 도망가지? 왜 도망가지?
여기 사장님이 조용히 하래요.
누군데?
김도현 씨요.
아! 레식 한번 구해볼게. 잠깐만. Hi!
여보세요.
Hi!
Hi.
레식 하실?
Bye.
어? 뭐지? 자연스러워. 아, hi!
역시 집착 합격.
아, <laughs> 레식 할래?
그만 질척대.
<laughs> 아, 할 건데 말 건데.
하고 싶어? 레식?
응!
나랑 레식 하고 싶어?
응!
그럼 레식?
응!
진짜 레식할게. 내가 말하는 거 하나만 하면.
응! 뭐?
안기? 따라해. 안기?
어?
아, 컴퓨터 꺼요.
아, 알았어, 알았어.
자, 빠르게 따라해야 돼. 안기?
안기.
못띠?
어디?
응, 안 해.
아! 아! 시켜놓고! 레식하실?
진짜 끈기 나다. 지금까지 3번은 깐 거 같은데 이렇게 집착하는 여자는 또 처음이네. 근데 난 허리 아파.
떨봉이 누워있을래. 안기 못디.
브론맥 있을 때는 하지마.
아 왜요?
아! <laughs> 레식하실?
술 얼마나 먹었는데 너?
나 반병. 아! 레식하자.
누구누구 있는데?
일단 브론맥. <laughs>
하,
오늘은 레식파 실패네.
근데 나 때문에 다 안 오는 걸 수도 있어.
이제 알았어?
어?
내가 겨우 놀아주고 있는 거잖아.
고마워. <laughs>
알면 됐어.
어? 오천이 형 레식하자는데?
어? 와! 어, 오천 오빠! 와, 웬일이야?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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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오빠!
아.
웃어?
왜 나한테 성질이야? 왜 딴 데서 뺨 맞고 나한테 화내? <laughs> 어, 저기 밑에 대도 손오천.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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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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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나가 이.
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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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브로맨 아닙니다.
아, 브론맥 저거 진짜 눈치 없는 놈 저거.
왜 나한테 그러? 야, 얘도 들어왔어. 왜 나한테만 그래?
야, 새옴아.
근데 와.
어?
롤린 쳐주면 게임함. 어떤데?
어?
어떤데?
<laughs> 잠깐만, 뭐라고?
어떤데?
진짜?
어, 한번 가자.
안 해주면은?
아, 진짜 해준다고. 진짜 나 해준다면 해주는 사람이야.
야 다음 나도 있다. 나는 사쿠란보로 할래.
어? 나는 진심이지?
우린 김돌복이 아니야.
혹시 저도 추천해도 되나요?
롬매가 넌 빠지라니까 뭐하니 롬매가.
아,
<laughs> 넌 옆에서 보기만 해.
죄송합니다.
맞아.
진짜, 진짜, 진짜지?
어, 빨리 쳐봐.
아 무조건 해. 나 아니 나 지금 레식 켤게 그러면.
빨리 해보자. 나도 킬게. 나도 진짜 켜놓을게 그러면.
나 지금 켰어. 나 진짜 켰어.
진짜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진짜 해주는 거다?
이런 걸로 동수 치면 인간이 아니지.
그래. 우리 그렇게 상도덕 없는 새끼들은 아니야.
그래.
진짜지?
음.
진짜로?
우와, 이쁘다.
와, 사쿠란보의 정석.
와, 귀엽다.
우와.
와, 귀엽다.
우와.
와, 트위치 아이유.
아이고 잘 보고 갑니다.
아.
어?
자, 다들.
어.
자, 오늘의 공연 끝났고요. 자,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
어? 어? 나 왜 준 거야? <laughs> 나 대체 왜 준 거야? 아, <laughs> 나 왜 준 거야? 너 나만 진심이었지? 너 나만 진심이었지? 언저간 브론맥은 모임? 어이가 없네. 아니 옆에서 그렇게 할 거 다 하고 데드는 그래도 발로란트 그거라도 했지.
이래서 끄는 손절해야 돼.
맞아, 이래서 브론맥은 손절해야 돼. 뭐야, 브론맥은 여기 들어가 있냐? 뭐냐? 왜 거기 들어가 있냐?
아, 난 당연히 놀지.
어쩔란 거야? <laughs>